자, 외교적 만남에서 보세요. 음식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께서 방문했을 때 만찬 메뉴로 나왔던 독도새우 아주 큰 화제였죠.
예, 그거 정말 우리 국민들 기분 좋았죠.
최고였어. 네. 너무 시원했어요.
독도 새우.
네.
정말 아베 총리 의문의 일패를.
네.
진짜 의문의
<laughs>
간접적으로.
일패.
네.
봐야 그죠. 트럼프 대통령의 음식을 로 인해서 아베 총리 의문의 일패.
네. 네, 맞아요.
그러나 또 그만큼 또 맛있고 귀한 대접을 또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아하셨고. 네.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렇죠.
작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방문했을 때 백악관에서 내놓은 만찬 메뉴 비빔밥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통상 방문한 나라의 음식이 이 정상회담 만찬에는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예컨대 미국이란 뭐 스테이크 종류가 오른다든 그런데 비빔밥을 내는 건 역시 한미동맹 끈끈한 우정을 갖다 과시한 게 아닌가.
그렇죠.
이 미국이 이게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의전 하나에도 엄청나게 신경을 쓴다는데 비빔밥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 그 사이드 메뉴로 가자미구이도
네. 그러네.
아,
나왔거든요.
이야.
어머, 가자미구이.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바다에서 나고 자란 분인데 그런 입맛 취향까지도 이제 세부적으로 고려를 했던 것이죠.
생선 좋아.
아니, 근데 얼마 전에 대통령이 방중했을 때 그 보양식으로 준비해 주셨던 불도장. 전 그거 진짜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아, 중국 음식.
30가지가 넘게 들어가는데 상어 지느러미, 상어 입술, 돼지 내장, 해삼, 전복 다 들어간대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외에도 총 30가지가 들어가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저는 그 메뉴 중에 비둘기 알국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그러니까 비둘기 알로 국을 끓이는 건가 봐요.
예, 정상회담 특히 만찬 마치고 나면 기자들이 첫 질문이 그거거든요. 메뉴 뭐였냐.
야,
네네네.
그런데 청와대에서 이거 설명을 제대로 못 하더라고요. 비둘기 알국인데 이게 뭔지 설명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진으로 첨부해서 이제 보여줬는데 이게 중국의 이 대표적인 보양식이라 그러니까 비둘기 알로 요리를 한 보양식인데 제가 볼 때 맛이 어떨런지는 정말
이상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이걸 상상이 안 되는. 예.
상상이 안 돼요. 계속 먹는 얘기하니까 저는 너무 배고플 지경인데요.
아, 지금 갑자기 사적인 얘기를.
되게 <laughs> 침이 고이는데 서갑원 전 의원님께서는 미국, 중국, 일본 정상회담 모두 참석하셨잖아요.
네.
어느 나라 음식이 제일 맛있으셨나요?
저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중국 정상회담 갔을 때
예.
하이.
조대 만찬에서 이른바 제비집 이
네.
예.
스프입니다.
숲, 제비.
스프요?
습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거 내놨는데 정말 그 시원하고
그렇죠.
제비랑 간접 키스 하신 거네요.
귀한 거라 그러니까 느낌도 더 좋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것도 맛이 있었던 것
맞습니다.
이야.
같아요.
제비가 집 질 때 진흙 뭐 이렇게
네, 나르잖아요.
네, 네.
나무하고 이렇게 제비가 나오는 이렇게 침 비슷한 걸로 이렇게 집을
진액. 네.
네.
짓거든요.
네네.
거기서 <laughs> 나오는 제비의 요거만 딱 뽑아가지고 만드는 숲.
중국은 안 만드는 게 없구나.
네.
네. 근데 중국이 외국 정상에게 내놓은 만찬 중에 최고가 그 트럼프 대통령 때 내놓은 황제 만찬이라고 있습니다.
아, 와, 진짜
야, 말로만
그렇죠?
황제의 의전이었잖아요.
들어도.
아, 맞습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은 진짜 말 그대로 중국에서 호사를 누렸죠.
네.
아, 이때 내놨던 만찬, 그러니까 메뉴도 뭐 상당한데요. 만한 전석. 근데 이 메뉴는 뭐 우리가 사실 뭐 취재하기도 어렵고 사진으로만 저도 찾아봤는데 우리로 치자면 뭐 한정식 뭐 한 50점 한상
이름도 어려워.
아.
이런 개념이더라고요. 한상 가득 메뉴가 있는 것인데 사실 그 트럼프 대통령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초딩 입맛으로 유명하시잖아요.
네, 햄버거 좋아하시고.
예.
과연 그 중에 몇 개나 드셨을지 뭐 사실 그것도 굉장히 뭐 궁금하고요.
네.